십니까? <laughs> 드디어 라면 아저씨 입성을 했고요. 와, 이 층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간판이 돌출식으로 있고요. 여기는 이제 온도심 쪽, 이 안에서 이 이 층으로 들어오십시오. 예. 이 바로 이 또 맛집이 옆에 붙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진정한 라면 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들어오세요. 이 층. 와, 일본 땅이나 가야 할 이런 비주얼에 이 보십시오. 얼마나 행복한지. 환영합니다. 와, 우와, 끝내주네요. 다르죠? 와우, 인테리어 기가 막히고 이렇게 원산지가 체크되어 있고요. 어, 몇 분은 못 앉아요. 한 열 분? 이렇게 했는데 아무튼 아, 가정식으로 너무너무 좋네요. 일본 가기 전에 여기 한번 들어, 먼저 들어오시면 최고의 일본 라면식 우리 한국 퓨전 라면을 먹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사장님 식사 안 하십니까?
라멘집 아저씨, 라저씨라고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라저씨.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어, 매운 돈코츠고요. 아주 끝내줍니다. 이게 시오 라면이고요. 이게 차슈 덮밥입니다. 가격도 아주 좋고 한번 키오스에서 한번 가격을 보여줘 볼게요. 이렇게 셀프로 반찬이 이렇게 있고 물도 이렇게 있고요. 음료수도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고 너무 좋다. 라면 먹기 최고다 최고. 와, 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음, 와, 너무 맛있어. 행복합니다, 행복해. 음, 이거 고기가 많이 들어가지고 라면만 먹어도 열량이 높을 것 같습니다. 진짜 좋아요. 이렇게 아기자기한 선풍기부터 와, 이 냄새. 음. 와, 이 향이 입을 사로잡아버리네요, 정말. 음, 간이 너무 좋아, 나는. 너무 맛있어요. 여기 이제 진정한 라멘 왕이 되지 않을까. 사 년 된 맛집인데, 또 이 층이랑 내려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원도심에, 음, 사람들이 오가고 있고, 유달산으로 가는 길이라도. 여기는 이제 주차를 저기 원도심에 아신 분들 알 거예요. 그, 아직 이제 무료 주차장 이런 데가 있어요. 그러면 주차를 하고 오시면 되고, 좀만 걸으면 될 겁니다. 음, 아주 좋다, 이거 간이. 내 스타일이다, 완전히. 와. 음, 야, 맛있다. 이런 향은 여기서 먹어볼 수 있습니다, 진짜. 잘 먹어보지 못한 향이고요. 이래서 일본 관광을 전 세계인들이 많이 다니고 있는가 봐요. 너무 맛있어. 미식의 나라, 친절의 나라.
근데 이거만 나와.
근데 이제 일본에 배워서 여기 이제 또 한국 입맛에 맞게끔 이렇게 사로잡았기 때문에 이 라멘 아저씨가, 라멘집 아저씨가 일본 전 열도를 또 프랜차이즈점으로 칵 덮어버렸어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와, 역수출. 우리 지금 한국 음식이 최고인데 전 세계에 이럴 데가 없었잖아요. 음. 음. 이 파와 이 버섯, 그 다음에 고기, 면, 이 수육, 이 맛이 아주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그거는
음.
원래 사장님이 일 인 매적을 하기 때문에 그럼 손님이 웨이팅 될 땐 기다려주는 센스가 있어야 될 것 같고, 서로 우리가 치워주면서 한 가족처럼 했으면 좋겠고. 아, 사장님 어떻게 잘생겼어. 이러다가 다 들어오던데 이제. <laughs> 에? 사장님 어디 지역 사, 손맛입니까 이게? 출신이?
라면이요?
에? 아니요. 사장님 고향이 어디요? 아, 목포, 목포, 목포. 목포에 이런 맛집이 있다니. 와, 라멘은 여기로 와야겠다. 라면 먹으면 저렇게 잘생기지나. 와, 엄청 얼굴 잘생겼고. 음, 탤런트네, 탤런트. 음, 이 국물이, 와, 끝내줍니다. 칼칼하니. 이제 매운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시오 라면 같은 것도 있어요. 이렇게 국물이 맑죠. 와, 육수가 끝내주네요, 진짜. 이제 파 <coughs> 이런 거 다 이렇게 섞어가지고, 예. 와, 아우, 좋아, 좋아. 와, 음, 이게 셀프로 이렇게 다 있어요. 물부터 반찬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콤 너무 맛있다, 단무지. 이렇게 장조림 반찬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놓고, 음. 고기도 많이 들었고, 고기 먹고 싶을 때는 여기 와야겠네요. 할머니 진국을 먹을 수 있습니다. 진수. 이 버섯이 아주 맛있고, 물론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좀 안 먹어본 거라 좀 그러지만, 근데 버섯류라고 이제 얘기 들으면 맛있는, 어? 또 계란도 잘 삶아진 계란이 이렇게 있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음, 야, 계란 맛집 있어요. 계란을 그 여기서 먹어보지 못한 맛입니다, 완전히. 어, 맛있네. 음, 신기하다, 맛이. 아주 맛있어요. 이렇게 요리를 하려고 시간과 정성이 많이 드는 것 같고요. 음, 얼큰한 거, 맑은 거, 깔끔한 거, 개운하고. 근데 커플 같은 경우들은 가족들이나 이제 조금씩 같이 먹어보겠죠. 그럼 이 맛을 제대로 느낄 것 같아. 조금씩 조금씩 더 먹어보면 따로따로 이런 식으로. 음, 아우, 간이 너무 좋아요. 음, 맛있어. 음, 라면을 먹고 이 차슈, 차슈 덮밥까지 먹으니까 완전히 음, 바랄 것이 없네. 여기서 줄 서 먹는 그런 음식 바랄 것이 없고, 와, 딱이다, 딱이다. 최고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 주차할 데가 없으면 유달산 좀 위에다가 주말에는 이제 그런 데가 저기 하기 때문에 무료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주차해 놓고 좀 내려와도 여기 가까워요. 그래야 될 것 같고.
아, 라멘 라저씨 구독자와.